뮤지컬 배우 천지윤의 지금 일 리뷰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소닉더치에서 나온 오 분 만에 추출하는 콜드브루 커피 머신입니다. 간단하게 제품 소개 먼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콜드브루 커피 머신 업소용이고요. 이거는 가정용입니다. 업소용 같은 경우에는 콜드브루 커피를 최대 일 리터 추출할 수 있다고 하고요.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최대 오백 밀리리터 추출 가능하다고 합니다. 옆에 있는 이 화이트 제품들은 색상만 다르고 이제 기능은 같은 제품이라고 하는데, 아, 색상들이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콜드브루 커피를 만들어서 마셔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원두 백 그램을 넣어줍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가루와 물을 잘 섞어줍니다. 프레스로 잠길 때까지 살짝 눌러줍니다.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분 만에 맛있는 콜드브루 커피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완성된 콜드브루 커피를 이 필터를 통해 걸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필터를 통해서 맛있는 콜드브루 커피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저는 오늘 세 가지 방법으로 이 콜드브루 커피를 한번 마셔볼 건데요. 먼저 따뜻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준비된 잔에 따뜻한 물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소닉더치 오 분 만에 완성되는 콜드브루 커피 머신으로 나온 콜드브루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더치커피 한 잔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마셔볼게요. 아, 와, 보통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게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나온 커피랑 다르게 이 콜드브루 더치커피만의 깊은 향과 맛이 느껴지는데요. 원래 보통 콜드브루 커피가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소닉더치에서 나온 이 커피 머신이면 단 오 분 만에 훌륭한 더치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원한 콜드브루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잔에다가 얼음을 넣어주시고요. 콜드브루를 그대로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언더락 콜드브루 더치커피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와, 진짜 이거 집에다 두고 매일 먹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와. 자, 그럼 다음으로 시원한 콜드브루 더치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된 잔에다가 얼음과 우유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콜드브루 커피를 따르실 때 팁이 있어요. 얼음 위로 살살살살 따라주시면 예쁜 층이 나거든요. 자, 이렇게 완성된 콜드브루 카페라떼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부드러운 콜드브루 맛과 이 부드러운 우유의 맛이 너무 완벽하게 섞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양하고 맛있는 콜드브루 레시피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콜드브루 커피 레시피를 다양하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소닉더치에서 나온 오 분 만에 완성되는 콜드브루 커피 머신, 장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 오 분 만에 콜드브루 커피가 추출하게끔 만든 제품이고요. 여러 가지 특허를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기존 콜드브루 커피 머신은 약 열 시간 이상 추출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소닉더치에서 나온 콜드브루 커피 머신과 함께라면 단 오 분 만에 콜드브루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단시간 추출로 인하여 위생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세 번째, 한 번 추출 시 업소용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일 리터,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최대 오백 밀리리터를 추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기존 용기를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블루투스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소닉더치에서 나온 오 분 만에 추출하는 콜드브루 커피 머신, 다른 제품들과의 차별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 오 분 만에 콜드브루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시간 추출로 인하여 세균 번식 등 위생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세 번째, 한 번 추출 시 업소용 기준 최대 일 리터, 가정용 기준 최대 오백 밀리리터 추출이 가능합니다. 소닉더치에서 나온 오 분 만에 완성되는 콜드브루 커피 머신, 마지막 한 줄 평 드리겠습니다. 콜드브루 오 분 만에 나와 싹싹싹싹싹싹싹. 감사합니다.